이건 나도 죽어도 막아야겠어.
청소할 시간이에요.
아, 금고가 없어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 이거 뭐야? 어떻게 이겼어? 크리 터졌나? 하나, 엠마 둘, 아야, 넷이네? 하트 없고 로즈 하나면은 라인업 괜찮다. 이거 원캐 먹을 게 생각보다 많아요. 실비아도 쉽고 셀라도 만천만 아니면 되는데 투셀라면
오, 청소할 맛이 나겠는데요.
널 위해 준비했어.
더블 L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땅의 마술사. 널 위해 준비했어.
쓱싹 쓱싹.
내 갈게. 널 위해 준비했어. 마술.
좀 가지 그냥.
와우, 도움이 되겠네요. 쓰레기는 치우고 갈까요?
당장 가볼래? 널 위해 준비했어.
여기가 더러운데?
상상도 못했지? 내 주술을 소개할게.
청소할 시간이에요.
잡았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이건 맞았지.
제법 어디든 잘 보이는걸요.
썸 났다. 아니, 썸, 썸 맞는데?
이런 쏠때는 자연의 청소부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무 맛있고.
해 보여도 청소부랍니다. 이건 어떻게 치워야 안 혼나려나?
주위에 또 누구 오나 보고, 일단 아야 한 명 있어서 먹진 못하고요. <clears throat> 봐야 돼요, 눈치 좀.
지나가면서 쓰레기나 좀 주울까요?
아야 갔는데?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더블 L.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온다, 씨.
청소할 시간이에요.
먹었다. 아, 못 먹었네? 이것만, 이거라도 먹고 튀어. 됐어, 됐어. 키로 먹을 수 있나?
더블 L이 여기가 더러운데?
와, 키로 먹었다.
처리까지 맡겨주세요.
개꿀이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런 곳에도 뭐가 남기나?
와, 키로 먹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티셔츠 딱대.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티셔츠 갖고 와.
최종 생존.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울부짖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이겼죠? 여기다 트랩 깔아놓고 저 들어가면 벽광에서 트랩 킬 올릴 거거든요? 근데 왜 들어가죠? 까는 걸 봤는데. 나도, 나도 트랩 깔면 되지.
기도하는 공간이니까 깨끗하면 좋지 않을까요?
절대 안 들어가 줄 건데? 봤어, 너 까는 거 이미.
그냥 먹어라!
음, 안 들어가 줄 거야. 안 들어가 줄 거야.
일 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음, 여기 깔아놨잖아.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깔아놨잖아.
그냥 먹어라! 금방 끝납니다.
여기도 깔아놨나 보지. 봐봐, 깔아놨잖아. 여기 또 깔아놨네. 그럼 안 들어가 주지.
저만 믿으세요.
안 들어가 주지. 뭐 폭탄마야?
빵이다. 쓱싹
끝났지 이제? 또 있어?
갑니다. 빵 필승! 금방 끝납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안 되지. 지지.
승리했습니다.
오늘의 수고비는 먼저
첫판 육 킬 일 등이네요. 데미가 이.
마음대로 열어도 되는 걸까요?
시계도 먹고 가야 되는데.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일로와.
들켜버릴
보여주실 수 있나요? 이쪽이에요.
뭐든 치워드립니다.
와, 이걸 피하네? 이건 쫓아가서 잡아야지. 이거는 얘가 신발이 아예 없잖아요. 이거는 쫓아가서 잡아야지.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아직 더운데.
혼내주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는 걸어다니는 킬이지. 아무도 안 와.
아직 더운데. 들켜버릴 거예요. 뭐든 치워드립니다.
이러면은 포스코 하나 더 나오는데?
하면 딱 좋았겠죠? 그냥 먹어라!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기다려! 아직 더운데. 그냥 먹어라! 금방 끝나.
안 맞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그분이네. 발소리 나는데?
이제
아, 하트다, 씨. 이거 죽었으니. 이건 어차피 죽어도 나가야 돼.
청소할 시간이에요.
아,
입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금고가 없어서.
준비가 됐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 이거 뭐야? 어떻게 이겼어? 크리 터졌나?
자, 널리 보세요. 모든
뭐야.
들켰다면
맞았지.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살짝 위로 쏴줘야 돼요, 이런 건.
최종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그렇지. 여기가 더러운데? 더블 L입니다.
아.
그렇지. 더블 L입니다. 여기가
야, 그거 없잖아, 오토바이.
모든 치워드립니다.
오토바이 없잖아. 아, 요즘 왜 이렇게 트랩 짜가는 사람이 많나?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그걸 안 됩니다. 트랩으로 먹고 살라 그러나봐.
이 정도면 감쪽 같을걸요? 청소할 시간이에요.
어? 거기 트랩인데?
일 분 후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됩니다.
거기 트랩인데, 바보야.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쓱싹.
트랩인데, 바보야. 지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질 뻔했네요?
승리했습니다.
오늘의 수고비는 먼
근데 이거 질 뻔했어. 내가 실수했으면. 진짜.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아니, 더럽네. 모두 치워드립니다. 청소할 시간입니다.
꿰뚫어 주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쪽에 사람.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모든 치워드립니다.
제발. 와, 살았다. 씨. 킬도 먹고 살았다.
지나가면서
여기 스포. 아, 진짜 다 트랩 들고 있다. 뭐 영혼의 트랩 서바이벌이야, 이 정도면. <laughs> 진짜 트랩 들고서 자기 앞에 까놓고 대기하는 거 봐.
성당도 청소부가 필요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청소할 시간이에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거 조이치가 가겠지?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좋은 표정 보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자, 이제 대충 정리가 끝났고 <laughs> 결국 하이에나가 승리하죠.
어라, 누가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될 겁니다.
쓱, 쓱.
뭐든지 치워.
이겼다! 와, 오늘 개쩌는데?
연쇄 처치 중입니다.
삼 연속 일 등인데?
승리했습니다.
다음 의뢰도.
세 판 돌렸는데 세 판 다 일 등이야.
마지막 금지.
미쳤나봐. 데미가 릿 포기했어. 오늘 날인데?